sm5 라고나 빨간색을 워낙 좋아하셔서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해드렸고요. 이렇게 다이아 퀼팅까지 해드렸고요. Armrest 퀼팅, 도어, 손잡이 네 군데 다 퀼팅 시트 해드렸어요. 나파 가죽으로 아주 프리미엄 원단으로 시공한 겁니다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 카메라상으로 보이시면은 빨간색 같이 보이시는데 여기 포르쉐에 적응하는 나파 원단이에요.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. 실물로 보시면. 이렇게 도어 트림도 했고요. 이렇게 했고요. 백판까지 이렇게 싸드렸어요. 여기까지. Armrest.